2020년 12월 16일 진영교회 청년대학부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11절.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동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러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샬롬, 오늘 하루도 기쁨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영원히 기억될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만 모두 기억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생생히 기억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좋은 기억을, 어떤 사람은 나쁜 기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사람들에게 어떤 기억을 주는 사람인가요? 마리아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며 그분을 사랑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은 지극히 비싼 향유를 물처럼 예수님의 발에 붓는 헌신으로 자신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는 섬김으로 잘 나타났습니다. 마리아가 드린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실 죽음을 예비한 것으로 결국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헌신입니다. 주님을 향한 한 여인의 최상의 헌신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기억되고 있습니다. 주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헌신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헌신에 비하면 우리의 헌신은 항상 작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우리의 헌신을 낭비라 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드릴 수 있을 만큼 최상의 헌신을 드릴 때 예수님은 이것을 영원히 기억될 만한 사랑의 헌신으로 받으십니다.
가룟 유다는 마리아를 나무랍니다. 그는 겉으로는 박애 정신으로 포장하며 구제를 언급하지만 속으로는 그녀의 헌신을 하찮게 여기며 향유의 값에 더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의 인생은 생명의 주인을 돈 몇 푼에 팔아버린 배신자로 기억될 뿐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생명보다 물질을 더 가치 있게 생각하는 이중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인해 혜택을 누리려고 하지만 그분께 헌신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이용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삶, 즉 헌신으로 기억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으로 인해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과 나사로를 보고자 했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나사로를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나사로의 존재 자체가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뿐 아니라 그분의 산 증인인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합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하며 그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성도들까지 대적합니다. 이들은 회개하지 않으면 결국 십자가의 원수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십자가로 구원받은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예수님께 어떻게 기억될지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과 헌신으로 기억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